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우리 대응 전략을 빠르게 점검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먼저 오늘 이제 저녁 시간, 오후 시간에 자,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단기 고점 구간에 위치해 있었던 룸네트워크 코인이 자, 거래량 증가하면서 우리 265원 가격, 270원 목표가 부근까지 시세 분출하고 약세 전환되면서 여기서 하락 divergence가 발생이 됩니다. 근데 이제 순식간에 자, 어떻게 돼요? 순식간에 무너져 버립니다. 강세 구간 지속되면서 시세 분출하던 우리 룸네트워크 코인이 자, 여기서 약세 전환되면서 추세를 깨고 급락이 나와버려요. 근데 지금은 여기서 이제 대량 거래 터지면서 가격을 또 방어해주고 강세 전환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큰 위아래 변동이 발생이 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를 여러분들이 기준 잡고 변곡은 얼마이고 어떻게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되는지 빠르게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우리 네트워크 코인이 그동안 많이 상승이 나왔던 만큼 여러분들 크게 다치는 일이 없도록 밑으로의 지지선과 그리고 위로 한 번 더 시세 나왔을 때 매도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 잘 체크하고 10월 우리 룸네트워크 코인 수익으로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영상 본격적인 우리 대응 전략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빠르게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월 1일 주말에는 제가 저녁 시간 이캐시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이캐시 코인의 타점을 여기서 잡아드리고 10월 1일에서 10월 2일까지 하루 이틀 만에 플러스 약 15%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추천을 드렸던 코인은 자, 왁스 코인인데요. 자, 9월 28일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왁스코인 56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자, 타점을 한 번 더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9월 28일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타점 잡아드린 왁스코인이 9월 30일 한 뭐 2박 3일 정도, 네, 3일 정도 시간이 지나서 갑자기 직전에 저항대를 돌파하면서의 폭등이 나왔고, 그러면서 약 15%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왁스코인 전에는 제가 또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나요? 자, 9월 25일 타점을 잡아드렸던 자, HTP 코인 같은 경우는 76원에 네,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이제 9월 25일 저녁 11시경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우리 STP 코인 같은 경우도 이제 과거에 큰 시세 분출한 이후에 그 시세를 반납하고 다시 그 저항대를 돌파했다가 눌렀다가 반등하는 요 타점에서 네, 우리 공략을 공고 드렸고요. 그리고 9월 25일에서 9월 28일까지 한 3일 정도 되는 시간 동안에 약 20원 정도 플러스 약 25% 정도의 상승을 이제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과거 공략했었던 타점까지 다시 낙폭을 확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거래량 없는 상태에서 매수세가 들어올 때, V자 반등이 나올 때 공략하시면 다시 한번 또 강한 단기 시세 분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심 코인으로 추가를 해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자, 매일 제가 12시간 넘게 차트 돌려보면서 여러분들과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을 제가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타점들, 폭등하는 종목들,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을 이제 선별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종목들을 문자로 답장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이 추세를 우리 저점과 저점 가격을 계속해서 우리 룸네트워크 코인이 높여 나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여기서의 저점 대비해서 이렇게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었는데, 일단 이 추세가 깨졌다라는 것은 일단은 부정적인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이 추세선이 과거에는 어떻게 됐어요? 자, 지켜주고 지켜주고 지켜주면서 반등하고 반등하고 반등했었는데, 지금은 이 추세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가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는 236원 구간이 저항 변곡이고, 그리고 이 저항대를 돌파를 못하면 다시 한번 낙폭을 확대하게 될 텐데, 하락 AB C 파동이 나오면서 200원과 210원의 매물대를 이탈한다라고 가정한다면 추가 낙폭은 어디까지? 과거에 대량 거래 터진 캔들의 눌림목 가격인 자, 170원까지 낙폭을 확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우상향 추세가 마무리될 수도 있는 추세 이탈의 구간이다. 지금은 하락 파동, 즉 역추세 구간을 대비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236원 구간 강하게 이제 돌파 못하면 여기서 이제 매도 관점 대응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고점 매도 대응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200원과 210원 안 깨고 반등하면 다시 한번 236원 가격을 1차 목표로 여러분들 매도 기회 보시고, 만약에 이 자리를 이탈한다라고 가정한다면 추가 낙폭 어디까지? 170원까지 낙폭 확대 가능성 제시해 드리니까 우리 보유자분들께서는 네, 오늘 밑꼬리 가격인 210원과 그리고 과거에 자, 주요 가격을 방어해주면서 저점을 다져나간 이 200원 가격대 요 구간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의 추가 시세 잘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우리 룸네트워크 코인의 단기 목표가 236원 제시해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눌렀다가 반등할 때 목표가는 조금 더 높아질 거예요. 이 저항대가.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면은 지금은 여기가 저항이지만은 나중에는 240원대가 저항이고 나중에는 250원에서 260원대가 저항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 추세선을 계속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서 지금 돌파 못하면 매도 대응하고 빠졌다 반등할 때 재공략, 그리고 저항받고 꺼지면 매도 대응하고 또 빠졌다 반등하면 재공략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추세 상단 구간의 저항 구간대까지의 단기 시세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만약에 이 추세선을 강한 거래량 수반하면서 돌파하면서의 추가 시세를 기록하게 된다면 제가 다시 한번 대응 전략 업데이트 해드릴 거니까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룸네트워크 혹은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인 시장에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반감기까지 약 210일 정도, 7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고요. 이 7개월 뒤에 비트코인이 전고가를 돌파하고 강한 시세가 분출되게 된다면 큰 형님이 가면 우리 작은 형님들 어깨가 높아지게 되고 우리 알트코인들이 비트가 폭등하는 불장에서 비트코인보다 더 어깨가 높아지고 큰 시세가 나오게 되는 경우들이 2018년도와 2021년도에 있었고, 그리고 언제 내년 24년 4월 25일에 또다시 이런 현상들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거는 이제 100의 비용과 노력이 들어갔을 때 하나의 비트코인이 이제 채굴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생산 채굴량이 반으로 줄어드는 현상을 의미하게 되고요. 자, 100의 노력이 들어갔을 때 비트코인이 하나가 아니라 0.5개가 이제 채굴이 되게 되고, 그만큼 채굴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과 노력이 두 배로 증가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갈 거다라는 관점에서 지난 18년도 반감기, 21년도 반감기, 그리고 내년 24년도에 반감기가 도래할 때 우리 투자자분들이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바닥에서 지금부터 미리미리 물량을 모아가야 되는 코인들, 그리고 단타 대응을 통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을 이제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는 좀 종목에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가망이 없는 코인들은 빠르게 좀 쳐내시고요. 그리고 추가 대응이 필요한 코인들은 추가 대응 통해서 남은 7개월 동안 여러분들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소통방 들어오셔서 어떻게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점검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지금 이뮤터블엑스 코인처럼 제가 이제 730원에 추천드리고 하루 만에 플러스 80% 정도의 이제 폭등이 나왔던 것처럼 이렇게 좀 빠르게 단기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 드릴 거니까요. 같이 계좌 수익, 계좌 승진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